그게 조금 단점이긴 한데 너무 좋은데? 모공 실종이거든요. 진짜 모공 실종. 퍼프가 좀 불편한 점이 있다면은 그런 부분도 싹 가려지. 반드시 이 퍼프를 같이 증정할 때 꼭 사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궁합이 너무 좋아요. 이게 이렇게 하면 진짜 얼굴에 있는 붓기 다 빠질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준별이에요. 오늘은 파운데이션을 리뷰를 해볼 건데, 오늘 리뷰해볼 파운데이션은 바로 마몽드의 올스테이 파운데이션 SPF 25 PA 풀풀. 네, 색상은 25C Rose Sand 컬러를 골라왔습니다. 색상은 총 5가지로 되어 있고요. 그 중에 저는 세 번째 색상을 골라왔습니다. 중간 색상이죠. 일단은 여기가 이렇게 펌핑형이 아니라 그 튜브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양 조절하기 조금 힘들 것 같긴 해요. 이 파운데이션을 구매를 하시면은 이런 전용 퍼프를 같이 증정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파운데이션을 구매하실 분은 이런 전용 퍼프를 증정하실 때 같이 구매를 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20ml의 용량이 원래는 기본적으로 30ml인데 좀 양이 작죠. 그래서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고요. 일반적인 파운데이션에 비해서. 짜보면은 이거를 진짜 힘을 살살 주고 하셔야지 이렇게 나와요. 초보자분들이 양 조절하기 좀 힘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거의 흘러내리지 않는 정도의 점도를 가지고 있고요. 좀 되직한 제형인데 얼만큼 점성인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그렇게 높은 점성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색상을 보시면은 이게 23C 컬러인데 그렇게 핑크기가 느껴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약간 옐로우기가 느껴지는 것 같은데 했는데 이거를 마르고 시간이 지나고 보면 이제 점점 핑크기가 올라오거든요. 펴발랐을 때 느낌은 일단 되게 얇고 그러니까 중간 정도 커버력 가지고 있을 것 같은 느낌이고요. 그리고 되게 가볍다, 그리고 얇다라는 느낌이 좀 많이 들거든요. 지금 광택감은 그렇게 많이 돌진 않아요. 확실히 올스테이다 보니까 좀 촉촉하다기보다는 매트한 파운데이션에 속할 것 같거든요. 자, 그래서 이 파운데이션을 한쪽은 전용 퍼프를 이용해서 한쪽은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이용해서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찍어서 발라볼게요. 이렇게 찍고요. 이 퍼프로 바를 건데 이 퍼프가 어떻게 되냐면은 위에는 실리콘 퍼프, 이쪽은 이제 나머지는 그냥 퍼프인데 펴 바르면서 이렇게 두드려라 이런 용도로 나왔어요. 퍼프가 좀 사용한 흔적이 있죠. 이거는 제가 <laughs> 방금 촬영을 하다가 이거를 카메라를 꺼놓고 촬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먼저 사용해 버렸어요. 그래서 이걸 한번 발라볼게요. 퍼뜨려 놓고 실리콘을 이렇게 터뜨려 놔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땅땅땅땅 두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물을 안 먹었어요. 이거를 일부러. 근데 소리 들리세요?
엄청 땅땅하죠. 이렇게 하면 진짜 얼굴에 있는 붓기 다 빠질 것 같은 그 정도로 땅땅한데 이게 진짜 좋아요. 이게 궁합이 너무 좋아요. 이게 와, 이 커버력이 그 저번 영상에 소개해드렸던 스킨푸드 파운데이션도 되게 커버력이 좋았거든요. 그리고 얇고 얇기는 비슷한데 모공 커버가 이게 훨씬 더 잘 돼요. 그리고 제가 여기 있는 트러블 자국들 있거든요. 볼 쪽에. 그런 부분도 싹 가려지고 이렇게 실리콘 퍼프랑 같이 두니까 훨씬 좀 편한 것 같아요. 실리콘 퍼프로 양 조절해서 브러쉬 같은 역할을 하고 그다음에 이 퍼프로 이렇게 두드리고, 제가 원래 이제 브러쉬를 얇게 바른 다음에 퍼프로 두드리는 거를 좋아하는데 이게 확실히 그게 잘 되네요. 근데 이렇게 이 퍼프가 좀 굴곡진 이런 코 부분 안에는 좀 넣기가 힘든 것 같아요. 네, 이건 어쩔 수 없는데 어차피 모공 커버 잘 된 건 확실하고 이 부분은 제가 넣을 수가 없어요. 이 퍼프로 너무. 그게 조금 단점이긴 한데 이외에는 진짜 궁합이 너무 좋아요. 진짜. 한쪽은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바를까 생각을 했었는데 한번 발라볼까요? 이거는 롭스의 파운데이션 브러쉬고요. 이걸 이용해서 오른쪽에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짜서 이렇게 짜가지고 똑같이 파운데이션 브러쉬에 먹이고요. 확실히 지금 이 손등에 펴발린 거를 보면은 겉에 부분이 이제 미리 먼저 발랐던 부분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좀 핑크기가 많이 돌긴 해요. 발라볼게요. 이렇게 피부결을 따라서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빨리 픽스가 되네요. 브러쉬를 바르는데 스킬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확실히 좀 픽스가 빠른 파운데이션은 이제 브러쉬를 좀 바르기가 초보자분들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브러쉬를 좀 두드려 줄게요. 코 부분에도 이제 좀 똑같이 브러쉬를 이용해서 한번 발라볼게요. 확실히 코 부분은 이렇게 브러쉬로 바르면은 조금 더 모공에 이제 조금 잘 넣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워낙에 퍼프랑 궁합이 좋아서 좀 결자국도 조금 더 많이 안 났고, 자, 근데 여기랑 여기를 보시면은 카메라상에서는 그렇게 크게 차이, 지금 이쪽이 좀 조명이 밝아요. 그걸 조금 고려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색상은 똑같이 올라갔고 양도 거의 똑같이 올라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퍼프가 훨씬 마음에 들어요. 퍼프가 훨씬 얇게 올라갔어요. 한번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조명이 약간 다르니까 색상 말고 커버력 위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자, 보시면은 여기는 브러쉬, 여기는 퍼프예요. 근데 확실히 퍼프가 조금 더 얇게 발리고 모공 커버가 훨씬 더 매끈하게 됐거든요.
여기는 파운데이션 브러쉬인데 기본적으로 파운데이션 브러쉬가 이제 평탄을 치는데 이 퍼프와의 궁합이 훨씬 더 좋은 것 같거든요. 지금 여기 이 부분에 있는 그 여드름은 제가 튀어나온 잡티라서 가리기가 조금 거의 힘들고요. 컨실러 브러쉬 좀 이용해야 될 것 같은데, 네, 이렇게 발라봤는데 이렇게 커버력을 보면은 울퉁불퉁한 잡티는 어쩔 수가 없지만은 웬만한 잡티는 다 가려지고요. 특히 지금 다크서클도 되게 잘 가려졌고 모공 커버가 진짜 너무 잘 되네요. 마치 저번 영상의 스킨푸드 파운데이션을 보는 것 같은데 스킨푸드보다 훨씬 더 매끈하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 모공 실종이거든요. 진짜 모공 실종. 하나도 안 보여요. 이 전용 퍼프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퍼프를 같이 내놓는 이유가 있거든요. 이 파운데이션을 사실 거면은 반드시 이 퍼프를 같이 증정할 때 꼭 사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커버 좀 덜 된 부분 좀 커버를 해줄게요. 손을 안 쓰고 이 퍼프를만 이용해서 또 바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벗겨지지도 않네요. 너무 좋은데? 네, 제가 한번 묻어난 테스트도 한번 해볼게요. 똑같이 휴지로 한번 눌러볼게요. 왼쪽이 퍼프로 바른 쪽이죠. 이렇게 한번 이렇게 꾹 눌러서 살짝 있어요. 여기 보이시려나? 이 윗부분에 살짝 있거든요. 그리고 오른쪽에도 진짜 살짝 묻어났거든요. 보일려나 모르겠어요. 이 카메라에. 현재 시각 12시 3분. 12시 3분이거든요. 그래서 집에 계속 있을 거거든요. 집에서 밥도 먹고 집에서 편집도 하고 또 과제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몇 시간 동안 테스트를 해보고 저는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6시 56분이에요. 7시가 다 됐죠? 네, 저는 그 사이에 밥도 먹고 지금 편집도 하고 또 과제도 하고 해가지고 지금 방에 계속 있었는데 방에 일부러 창문도 좀 닫아놓고 좀 살짝 더운 환경을 좀 유지를 했거든요. 밥은 영상에서도 나올 거지만은 소고기를 먹고 왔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굽고 해서 기름이 좀 튀는 그런 환경이었는데, 얼만큼 파운데이션이 지속이 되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파운데이션 바른 지 한 7시간 정도 된 상태고요. 보시면 파운데이션이 그대로 남아있죠. 좀 유분기가 올라오긴 했는데 되게 이제 무너지거나 그런 게 없어요. 지금 되게 지속력이 좋죠. 코 게임 좀 보실게요. 제가 아까 전에 무리해서 왼쪽에 좀 퍼프를 눌렀잖아요. 그 부분도 하나도 뜨지도 않고 하나도 뭉치지도 않고 하나도 안 무너지고 그 상태로 지금 계속 유지되고 있거든요. 일단은 지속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약간 이게 매트한 파운데이션이고 기초를 조금 제대로 못 바르는지 살짝 건조한 감이 살짝 느껴지긴 하는데 그건 기초를 조금만 더 바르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무너짐이 거의 없다라는 게 진짜 좋네요. 스킨푸드 파운데이션보다 이게 이제 유분을 조금 더 잡아주는 그런 형태거든요. 아까 확실히 발랐을 때도 광택감 이런 것들이 스킨푸드는 좀 있었지만은 이거는 전혀 느껴지지 않았거든요. 되게 이제 매트한 파운데이션이라는 게 느껴졌었는데 7시간 정도 이 정도 지속됐으면은 되게 좋은 파운데이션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엔딩 멘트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마몽드의 올스테이 파운데이션 리뷰 영상이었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혹은 재미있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